이과 선한 목자 예수님입니다. 먼저 아이들하고 카드를 다 뜯어서 이렇게 보여주시고 어떤 카드를, 어떤 카드가 좋아 보이는지 고르도록 해요. 어, 여기는 관계에 집중을 했는데요. 할머니가 나를 이렇게 돌봐준 기억, 언니가 나를 이렇게 안아줘요. 그러면서 어떤 게 마음에 들었죠? 어떤 게 너무너무 좋았죠? 기억이 어떤 게 좋았죠? 놀았던 거, 아빠, 친구, 유치원 선생님 다 있어요. 이 중에서 고르도록 하시는데 이렇게 하나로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하나만 보여주시고 이거 마음에 드는 친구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다 보여주면서 이게 마음에 드는 친구 하면 돼요. 어, 이 카드의 목적은 우리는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할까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책을 펼치면 와, 매, 매 양들이 있어요. 양들이 풀을 뜯고 있네요. 여기엔 삯꾼 목자가 있어요. 삯꾼 목자는 어, 이 양들이 자기 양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밥을 잘 먹던지 안 먹던지 그냥 지키고만 있는 거예요. 돈 받고 지키고만 있죠. 그럴 때 아우 하고 늑대가 나타났어요. 어? 이 양보단 내 목숨이 소중하지 하고 도망을 가요. 안녕. 아우 하면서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열으시고 여기에 사, 여기에는 선한 목자가 있어요. 선한 목자는 양들을 너무너무 잘 보살펴요. 그래서 양들도 선한 목자를 정말 잘 따라요. 그런데 늑대가 나타났어요. 또 아우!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할까요? 내가 양들을 너무 사랑해. 이 양들을 사랑하니까 어떻게 해야 해? 이 나쁜 늑대를 물리쳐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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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죠. 우와! 이렇게 날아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선한 목자. 선한 목자는 양들을 참 사랑해요. 하고 그 다음 장으로 넘기시면 선한 목자이신 분이 있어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세요. 선한 목자가 양을 사랑하듯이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만난 다음에 하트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사랑해요. 이렇게 내려오시고, 그러면 이번엔 공과로 가서 우리는 어떤 때 예수님을 생각할까요? 그러면서 여기 스티커 밥 먹을 때, 잠잘 때, 이렇게 놀이할 때 어떤 때 예수님이 가장 생각나나요? 하고 아이들로 하여금 이렇게 붙이게 하시고요. 예수님은 우리랑 좋은 관계를 가질 때 사랑하세요. 그래서 하트 붙이시면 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져요. 어떻게 가질까? 짠! 예수님!
어서와 하며 꼭 안아주시는 선한 목자입니다.